펄펄 끓는 찜통 더위 열대야. 저녁에 이 음식들 먹고 꿀잠 주무세요. 시니어 여러분. 여름밤마다 뒤척이시나요? 여름철에는 낮 동안의 무더위로 몸이 지치고 밤이 되어도 열기가 가시지 않아 잠들기 어렵습니다. 특히 시니어분들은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서 더 쉽게 수면의 질이 낮아지죠. 왜 잠이 안 올까? 하며 한숨 쉬는 밤들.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? 저녁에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숙면 여부가 달라진다는 사실. 오늘은 저녁에 먹으면 꿀잠 부르는 음식 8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음식들을 식탁에 올리면 이 더위 속에서도 편안한 밤, 행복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잠 못 이루는 여름밤 걱정하지 마세요. 모두 시니어분들이 일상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식재료들입니다. 잠이 안 올 땐 상추쌈에 참치 한 입, 수면을 유도하는 세로토닌 형성에 도움이 되는 시금치 나물, 아미노산이 풍부한 새우는 새우전과 새우볶음을 추천합니다. 입이 심심할 땐 호두와 아몬드 간식, 자기 전 따뜻한 우유나 카모마일 차 한 잔, 이런 소소한 실천 하나가 더운 여름밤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. 나만의 숙면 음식도 함께 공유해주세요.